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우리의 오늘, 우리의 이웃. 나만이 아닌 더불어 행복한 삶을 위해 이제 작은 것 하나부터 실천해 나가며 답게 살아야 할 때입니다. 나답게 나서서 실천할 때 내 삶에 작은 변화가 시작됩니다. 직장인답게, 가정인답게 나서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눌 때 이웃의 삶에 작은 변화가 시작됩니다. 사회인답게 나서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볼 때 세상에 작은 변화가 시작됩니다. 지구인답게 나서서 탄소 중립을 실천할 때 인류의 내일에 작은 변화가 시작됩니다. 그리고 그것이 나 하나가 아닌 우리가 될 때 작은 변화들이 모여 기적을 만듭니다. 일곱 개 종교가 가장 먼저 앞장서 나가겠습니다. 갈등과 분열이 아닌 차이를 넘어 화합으로, 내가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한 세상을 위해 실천하겠습니다.